안녕하세요. 오늘따라 그림자가 생겼네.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모바일 혁명의 시작 진투레볼루션입니다. 자, 오늘은 11월 18일 방송입니다. 예, 오늘은 목요일이고요. 명예의 전장이 있는 그 날이지만 한 달에 한 번은 돌아오는 아덴성 2라운드의 그 주입니다. 그래서 1라운드는 제가 월요일날, 화요일날 제가 방송을 해드렸지 않습니까? 저희 빌런, 메인 빌런, 1빌런이 탈락을 해가지고 지금 아덴 정문, 서문 쪽에서, 예, 지금 빌런, 2빌런, 3빌런이 합쳐가지고 빌런이 지금 오늘 출전을 하고요. 남문 같은 경우는 PVP, 그러니까 저희를 꺾고 올라온 PVP 혈맹이 킹덤 혈맹과 합작으로 데몰리션과의 2라운드 경기를 진행을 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오늘 제가 방송을 해드릴 제5 동문 정원입니다. 아덴성 2라운드 동문 정원 같은 경우는, 예, 사랑혈맹, 예, 디온의 사랑혈맹, 켈라울의 데몰리션, 아덴의 데빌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시다시피 2대1의 경기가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사랑혈맹이 오늘 2대1의 경기를 뚫고 올라올 것인지 아니면 탈락을 할지 여러분들 함께 지켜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2라운드 경기는 지금 보면 서문 같은 경우는 빌런 대 인피니티가 합작이 되겠고요. 지금 보면 여기 보시면은 빌런 대 인피가 합작이고요. 학살 타협 연합은 다른 연합이기 때문에 지금 현재 2대1의 구도를 갖고 오늘 관전 포인트를 응원하시면 될 것 같고요. 남문 같은 경우는 PVP 혈맹과 킹덤 혈맹이 동맹이고요. 데몰이 이렇게 되기 때문에 2대1의 구도입니다. 자, 동문 같은 경우는 사랑혈맹이 혼자고요. 데몰과 데빌이 합작으로 해서 2대1 경기가 치러집니다. 자, 현재 지금 전투력 순위가 지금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디온의 사랑혈맹이 17억 2016만 7761로 지금 모든 전 서버의 1등을 지금 올려놨습니다. 그 이름 사랑혈맹입니다. 진투레볼루션에 예전에 몸을 담았던 사랑혈맹이기도 하고요. 진투레볼루션이 첫 방송부터 몸에 담았던 사랑혈맹입니다. 오늘 파이팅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제2군주님을 포함한 50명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총 50명이고요. 최고 투력인 제주곰들포 형님이 되겠습니다. 4223,018 정도의 어마어마한 캐릭터 워크라이어. 자, 오늘 과연 사랑혈맹이 2대2를 꺾고 올라올 수 있을지 기대가 됩니다. 자, 현재 켈라우레의 히테군주님을 포함한 50명의 데몰리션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데몰리션 혈맹이었고요. 최고 전투력은 포이니쿠스, 현재 전투력 1등입니다. 어마어마한 전투력을 보유하고 있는 데몰리션의 포이니쿠스님. 자, 오늘 파이팅 하시고요. 자, 데빌스 혈맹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49명이에요. 지금 현재 49명이고요. 지금 최고 투력은 막타님이 되겠습니다. 막타! 이야, 이게 뭐야? <clears throat> 이번에 새로 나온 코스인가? 왔다, 겁나 간지가 쩔어보네. 어? 야, 또 멋있다 브로. <clears throat> 자, 오늘도 파이팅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2라운드 서문은 누가 올라올 것인지 함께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고씨! 자, 다시 데빌스 혈맹하고 지금 맞다이. 자, 지금 1대1 붙었어요. 1대1 붙고 지금 현재 데몰리션 쪽에서 사랑혈맹이 부활하는 거를 치고 있네요. 지금 입구에서 지금 바로 가격을 내버리는 데몰리션 혈맹입니다. 자, 이쪽 상황 보죠. 이쪽 상황은, 데빌 혈맹이 지금 이겨버렸어요. 지금 상황은 이겨버렸고요. 지금 여기에서 지금 또 2차전 떼쟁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2라운드 경기인데요. 아주 재밌습니다. 지금 왼쪽에서 죽이고 부활을 지점에서 또 패고 막 이런 식으로 지금 싸움을 일어나고 있어요. 와, 이거는 뭐 거의 겹치지 않는 동선으로 켈라우레는 반쪽을 짜여서 12시 쪽을 켈라우레가 지금 담당하고 있고 아래쪽은 데빌스 혈맹이 아래쪽을 담당하고 있는 것 같아요. 자, 현재 7분입니다. 지금 남은 시간 2분 남았습니다. 2분 후면은 첫 번째 탈락자가 발생합니다. 지금 중앙을 지금 데빌스가 더 많고요. 분포도를 본다고 하면은 다 찢어져 있는데, 아, 이거 정말 활발하게 움직이고 있어요. 활발합니다. 자, 현재 15초, 13초. 자, 1분입니다. 1분 남았어요. 자, 과연 첫 번째 탈락 혈맹이 누가 될지요? 자, 지금부터 1분 물약을 도핑합니다. 자, 1분 후에 첫 번째 탈락자가 발생합니다. 과연 누가 될지요? 지금 맵을 지금 한번 봐보십시오. 맵을 왔다갔다 정신없으니까 맵을 보겠습니다. 현재 41초, 42초입니다. 자, 봐보죠. 자, 30초. 30초입니다.
자, 각각 찢어져 있는데 사랑혈맹의 지금 분포도가 엄청납니다. 지금 과연 이걸 막을 수 있을까요? 자, 15초입니다. 12초. 지금 각인 들어갑니다. 자, 각인 들어갔어요. 자, 깃발 숫자를 확인해 주십시오. 자, 3점, 2점, 7점, 13점, 8, 1초. 첫 번째 탈락자는, 첫 번째 탈락자가 사랑혈맹이 탈락이 됐습니다. 아, 이런 이변인가요? <laughs> 7개의 깃발로 11점을 획득한 사랑혈맹이 첫 번째 탈락자가 결정됐네요. 아. 자, 이렇게 해가지고 데몰리션과 데빌스 혈맹이 합작으로 첫 번째 혈맹인 사랑혈맹이 탈락을 하고야 말았습니다. 아, 지금 7점이죠. 그러니까 깃발 하나가 약간 조금 좀 부족했나요? 예, 지금 다른 데 한번 봐볼까요? 일단 학살이 지금 탈락됐다고 하고, 학살이 탈락되고, 예. 지금 다른 데 어떤가요? 지금 다른 데 상황을 일단은 사랑혈맹이 탈락했다는 소식과 함께 서문전투를 마칩니다.
사랑에 떠나가네.
자, 현재 여기는 지금, 예, 킹덤 혈맹이 지금 떨어졌네요. 킹덤 혈맹이 떨어졌어요, 지금. 자, 보죠. 자, PVP 혈맹 대 지금 데몰리션 혈맹이 마지막 지금 결정전이겠네요. 지금 보면. 어차피 지금 저쪽은 뭐 별로고요. 지금 보죠. 여기 보죠, 여기. 자, 여기 지금 눈팅 싸움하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자, 여기도 지금 재밌어요, 지금. 여기가 재밌어요, 지금. 여기가 재밌습니다. 여기가 재밌어요. 데몰리션 혈맹. 데몰리션 혈맹 지금 계속 움직이고 있습니다. 계속 움직이고 있고요. 자, D를 칩니다. PVP 혈맹 D를 쳐요. 자, 원형을 놔두고 왔다 갔다 하고 있네요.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고 있고요, 지금. 다시 중문으로 들어왔습니다. 중앙, 중앙, PVP 중앙. 중앙, 중앙. 중앙입니다, 중앙. 자, 2분 남았습니다. 자, 이것도 재밌을 것 같아요. 지금 현재 깃발 순위는 18대 15. 뭔가요? 지금 PVP 혈맹이 조금 앞서 있습니다. 자, 여기서 붙었어요. 여기서 붙었습니다. 지금 현재 남은 시간 1분 45초. 자, 1분 45초. 자, 1분 45초.
자, 지금 현재 노란색인 데몰리션 혈맹이 흩어지고 있어요. 지금 작전대로 흩어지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보죠. 자, 화이팅! 자, 깃발이 과연 어떻게 올라올지. 자, 봅시다. 자, 데몰일지 PVP 혈맹일지. 자, 과연. 자, 12초. 지금 각인 들어갑니다. 자, 각인 들어갔어요. 자, 22점, 17점, 22점, 16점. 자, 과연 누가 이길 것인가? 자, 과연 PVP 혈맹이 올라갑니다. 자, 2라운드 경기를 해봤는데요. 서문은 인피니티 혈맹이 3라운드를 진출을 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아덴성 남문 전투입니다. 남문은 PVP 혈맹이 올라갔네요. 축하드립니다. 자, 동문 전투입니다. 아덴성 데빌스 혈맹이 올라갔네요. 자, 오늘 고생하신 아덴성 2라운드 경기에 출전하신 모든 혈맹 용사님께 고생하셨다고 모두 박수를 드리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된다고 하면은, 자, 어디 보자. 우리 지금 토요일날 지금 있을 결승전입니다. 결승전 예고입니다. 자, 지금 성주인 켈라우렐 1군이죠. 예, 데몰리션이 되겠고요. 자, 디온 PVP 혈맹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아덴의 데빌스 혈맹이 되겠고요. 군터의 인피니티혈입니다. 잠깐 여기서 지금 연합구조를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데몰리션, 데빌스, 인피니트, 그러니까 데몰, 데빌, 인피니트 총 해서 위쪽에 PVP 하나, 그래서 총 결승전은 3대1의 경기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자, 이번 아덴성 경기는 데몰연합에서 가져갈 가능성이 엄청 많이 퍼센티가 높다라는 거. 오늘 아덴성 2라운드 경기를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이번엔 심각해지.
모든 것이 변화한다. 당신의 강력함도, 전장의 질서도, 최고의 자리까지. 변신 그 이상의 전열. Lineage2 Revolution 변신 시스템 오픈.